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공고문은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는지 뭘 하면 안 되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모든 공기업의 공고문 내용을 다 이해하고 여러분에게 맞춤형으로 이야기해 줄 수 있을 만큼 암기력이 뛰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지원할 때 공고문을 꼼꼼하게 보는 건 무엇보다 중요하죠. 잊지 마세요. 사람은 믿으면 안 되지만 공고문은 믿어야 됩니다. 채용 공고문을 통해서 세부적인 사항을 꼼꼼하게 보세요. 빼먹지 말고. 그래서 저는 공고문을 최소 3회독 하라고 해요. 아니, 그렇게까지 읽어봐야 되냐? 그래야 안 빼먹고 다 보더라고요. 직무 설명자료 또는 직무기술서에는 직무중심 채용, 즉 NCS 채용의 평가 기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원 직무에 필요한 지식, 기술, 자격, 태도, 경험이 뭔지가 나와 있어요. 봐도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도 봐야 돼요. 왜냐하면 평가 기준이니까. NCS 전형에서 이 직무 설명 자료가 왜 여러분들에게 어려운지 그건 이따가 제가 샘플 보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기반으로 입사 지원서 작성 항목을 기입해야 됩니다. 직무, 채용 직무와 관련해 있는 지원자의 교육 이수 내용. 관련 있다는 얘기는 불필요한 건 쓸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NCS 전형은 오직 직무 역량을 평가합니다. 직무 역량 이외에 불필요한 것들은 쓸 필요도 없거니와 써야 된다면 꼭 직무와 관련된 걸 써야겠죠. 경력, 경험, 기술서에 대한 얘기 좀 할게요. 목적이 뭐냐? 역시 직무 역량을 평가하되 경력, 돈 받고 일한 거, 경험, 돈 안 받고 일한 거에 대해서 기술하라는 거죠. 당연히 직무와 연관성이 있어야 되죠. 보통 경력, 경험, 기술서가 양이 많기도 하지만 나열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확 들어와야 돼요. 목차 나누고 넘버링을 하세요. 경력 경험이 많으면 두 가지, 세 가지로 목차를 나눠야 보기가 좋습니다. 눈에 확 들어와야죠. 그래서 서술식으로 하기보다는 목차 나누고 마치 보고서처럼 작성하는 걸 이걸 개조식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개조식이 뭔지는 아시죠? 이 얘기 좀 할게요. 서술식은 에세이 쓰듯이 붙여서 쓰는 거 있죠.
개조식은 보고서 쓰듯이 목차 나눠서 쓰는 거. 개조식으로 쓸 수 있으면 전 이걸 쓰라고 해요. 왜 그런지를 얘기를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작성할 자소서는 뭐라고 했어요? 채용이라는 업무에 사용되는 서류라고 했죠. 에세이예요? 아니에요. 보고서에 가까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맞지. 물론 너무 또 목차가 많이 나오지면 또 보기가 불편할 수 있는데, 특히 경력 경험 기술서의 경우에는 개조식이 훨씬 보기 편하기 때문이에요. 신기한 게 뭐냐면 경력 경험 기술서를 작성하라고 하는데요. 직장 경험, 다시 말해서 보고서 작성해 본 경험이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말 안 해도 개조식으로 써요. 근데 경험이 없는 친구들은 일단 서술식으로 써요. 왜냐하면 이렇게 쓰는 게 익숙치가 않으니까. 근데 봅시다. 여러분을 평가하실 분들이 서술식에 익숙한 분들이에요? 개조식에 익숙한 분들이에요? 여기 익숙한 분들이에요. 이게 눈에 잘 띈다고. 그리고 눈에 띄는 성과와 행동, 다시 말해서 보고서처럼 명확하게 보여야 됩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육하 원칙에 맞게 상황이 상세하게 묘사가 돼야 바로 눈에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자기소개서 작성과 관련해서 일반적으로 자기소개서 내용에는요, 지원 동기, 요건 조직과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파악하고 있는가. 그 다음이 조직 적합성입니다. 기업의 핵심 가치 또는 인재상을 얼마나 반영. 근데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얼마나 반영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여기에 맞는 게 어떤 것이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야죠. 회사의 인재상에 자꾸 껴맞추려고 하는데, 냉정한 얘기할게요. 우리가 엄청나게 글을 잘 써요. 그래서 있지도 않은 얘기를 그럴듯하게 쓸 수 있냐? 그 정도 능력은 없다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다고요? 에이, 말이 왜 안 되냐면, 자 봅시다. 지원자 나이 많아봐야 20대에서 30대예요. 여러분 평가할 사람들의 나이는 위로 올라가요. 못해도 10살에서 15살. 뭐 더 높게 올라가면 한 30살까지도 차이 날 수도 있죠. 임원급이면 이 정도 되잖아. 서류 전형뿐만 아니라 면접까지 감안하라고 했죠. 이 정도 나이 차이를 거꾸로 봅시다. 여러분하고 나이 차이 거꾸로면 이제 초등이야, 초딩. 그게 넘어갈 것 같아요. 평가할 분들이 고단수기 때문에 어설프게 속이진 말란 얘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연관된 걸 제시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핵심이 되는 직무 역량. 그 직무 역량 중에는 자기소개서에서 주로 평가하는 역량이 7개가 있습니다. 의사소통, 문제 해결, 자기개발 능력, 자원관리 능력, 대인관계 능력, 조직이해 능력과 직업윤리입니다. 뭐가 빠졌지?
이 세 개는 왜 빠졌을까요? 이 세 개를 평가할 수 있는 자소서 문항 만들기가 어려워요. 만들어놔도 제대로 평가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정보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문항들도 나온 적은 있는데 평상시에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뭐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기술하라. 여러분 정보 어떻게 수집해요? 인터넷? 신문? 스크랩? 뭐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따로 정리해서 하는 그런 형태의 정보 이 가공을 안 하기 때문에 이 항목이 변별력이 없어. 수리는 당연한 거고요. 자소서 수리 능력 어떻게 평가할 거야? 그래서 요거 빠진 거예요. 자, 지원한 기업과 직무에 맞게 구체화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따로 확인해야 될 사안들이 또 있어요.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입사하시면 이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 업무를 할 때의 능력. 이거를 여러분의 사적인 활동이라 생각하지 말고 업무라고 먼저 생각을 해봐. 여러분은 입사하시면 의견 다른 사람들을 설득해서 합의를 이끌어야 돼요. 아, 그래서 이 능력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와 관련된 의사소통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을 찾으면 되죠. 문제 해결 능력, 입사하시면 부딪히는 여러 가지 장애를 극복해야 돼요. 살아오면서 부딪혔던 가장 큰 장애물. 그러면 가장 큰 여기다 포커스를 맞추려고 하거든. 아니, 그게 아니에요. 문제 해결 능력을 보자는 거야. 우리는 한정된 자원과 시간을 가지고 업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놀러 갈 때도 그래요. 여러분 뭐 여행 갈 때 뭐 예산 그렇게 풍족했어요? 그냥 뭐 적당히 뭐 알아서 뭐 모자라는 건 뭐 적당히 때우고, 이게 문제인 거지. 딱히 자원관리에 대한 이론이나 원칙을 적용해서 한 적이 없다는 게 그게 문제죠. 자기개발, 입사를 위해서 필요한 걸 했지 내가 앞으로 입사 이후에 역량을 어떻게 키워갈지 그걸 감안해서 준비한 건 아니라는 게 문제죠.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협동과 협업을 통해서, 그러니까 팀워크 능력이나 또는 리더십 능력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지. 이건 문제 해결 능력이 아니에요. 조직의 중요성, 조직 관련된 경험, 조직의 역할, 이건 조직 이해 능력입니다. 가장 중요한 직업윤리가 뭔지, 이걸 토대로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제시하는 직업윤리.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입사하고 할 업무, 그 직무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겪은 경험, 현실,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안 되더라고. 여기서 이렇게 가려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러분들은 현실을 통해서 이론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거 안 되는데 어떻게 하라고? 제가 어떻게 할지에 대한 팁을 드리겠다는 거죠. 어떻게 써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학생들에게 워워해요. 처음부터 이건 쓰기 어려운 거다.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현명하게 방법을 찾아갈 거라는 이야기를 해줍니다.